용호야, 이 연기라는 게 있잖아. 이게 또 너무 일상적으로 하면 좀 없어 보인다? 마, 맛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연기의 맛이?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하고 밥 먹는 연기를 한번 다시 해보자. 음. 하... 용우야, 아니 하정우 선배를 너가 왜 따라해? 어? 너가 하정우 선배야? 어? 너는 용우잖아, 남용우. 그러니까 하정우 선배 말고 너가 밥 먹을 때 어떻게 먹는지 너, 너, 너 관찰 안 해? 밥 먹는 연기 다시 해봐. 너, 너가 먹는 대로. 아니 밥 먹다가 어디 가노? 어? 아니 밥 먹다가 똥 싸는 연기를 왜 추가하냐고. 내가 내가 시켰니, 용우야? 어? 똥 싸는 건 어떻게 표현할 거야? 여기서 똥 쌀래? 용우야, 앉아봐봐. 있잖아, 너 이런 식이면 서울예대 못 간다. 음. 아니 선생님은 서울예대 나왔지 임마. 이십구 기 동휘랑 동기라고 했잖아. 아니 저거 졸업장 안 보여? 주작 아니다. 그러면 저기 옆에 있는 그 동석이엠이랑 찍은 거는 저것도 뭐 주작 같나? 팬사인회? 니 나가라. 용호야, 니 이런 식이면 선생님 못 가르친다. 아, 됐다 됐다 됐다. 때려치워라 연기. 학원비? 족가라.